뉴질랜드 중앙은행 앞전 세계가 고물가 현상을 보이는 가운데 뉴질랜드도 삼십이 년 만에 가장 높은 물가 상승률을 기록하면 고물가 시대에 합류했다. 십팔 일 뉴질랜드 통계청에 따르면 이 분기 뉴질랜드 소비자 물가 지수는 지난해 이 분기보다 칠 점 삼 퍼센트 올랐다. 이는 천구백구십 년 이후 최고치이며 일 분기 상승률보다 영 점 사 퍼센트포인트 높았다. 전문가들의 전망치보다도 영 점 이 퍼센트포인트 높았다. 전 분기 대비로는 일 점 칠 퍼센트 상승해 전문가 전망치를 웃돌았다. 통계청은 임대료와 건설비 상승, 고유가 등으로 고물가 현상이 나타났다고 설명했다. 이처럼 고물가가 계속되면서 뉴질랜드 중앙은행은 계속해서 기준금리를 올리고 있다. 뉴질랜드 중앙은행은 지난 십삼 일 기준금리를 이 점 오 퍼센트로 영 점 오 퍼센트포인트 올리는 등 지난해 시월부터 육 회 연속 기준금리를 올렸다. 특히 지난 이월부터는 세 차례 연속 영 점 오 퍼센트포인트씩 인상하는 빅스텝을 이어가고 있다. 뉴질랜드 중앙은행은 올해 물가 상승률이 칠 퍼센트까지 오른 뒤 이천이십삼 년 말에나 다시 정상으로 회복할 것이라면서 앞으로도 통화 긴축 정책은 계속될 예정이라고 밝혔다.